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해서 바로 마술. 리뷰입니다 마술 중에서는요 목숨을 건 위험한 마술들이 분명히 있거나 혹은 보기에도 정말 아슬하거나 리스크들이 있는 마술들이 있습니다 저 역시 막 수중에서 막갇혀막 탈출하고 그런 마술도 있고 칼들이 막 다가오는데 시간 내에 탈출해야 된다거나 여러가지 마술들이 여러분께 많이 선보였는데요 그 아메리칸 갓 탤런트 미국의 스타킹이라 할수 있죠 그 프로그램에서 정말 많은 마술사들이 이런 목숨과 어, 아니면 좀 약간 아슬아슬하고 무시무시한 마술들이 여러분께 많이 선보였습니다 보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대표작들을 몇 개를 뽑아서 리뷰하고 보여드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참고로 이 마술을 이제 보기 앞서 여러분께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혹시 이 어린 친구들이 이 마술을 보고 나 따라 해봐야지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저희는 미리 말씀드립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저 역시도 예전에 막 공중 부양 이런 거 하다가 4m에서 추락해갖고 막 아직까지 이렇게 지금. 예, 철심 박혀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마술이 하는 게 우스개보다가는 크게 다칠 수가 있으니까 절대 시도하지 마시고 그냥 오늘 리뷰 감상만 같이 보시면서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첫 번째는 제 친구기도 합니다. 아론 크로우, 에론 크로우인데요. 전 세계에서 돌아다니면서 일루전이스트라는 아주 큰 공연에서 같이 활약한 멤버이기도 합니다. 같이 감상해 보시죠. 팔이 나오죠. 무시무시합니다. <laughs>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저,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제가 몇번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거. 촛농을 떨어려서 눈이 아예 안 보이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주죠. 와 절도가 있죠. 멋있어요, 이 사람. 이 하위라는 심사위원은 너무 웃겨요, 그죠? 아, 훌륭하죠. 훌륭합니다. 아이이 이. 지금 요이 마술도 어 거기서 했던 마술이에요. 저기 마술 올림픽 피짐미라는 마술 올림픽에서 했던 마술입니다. 잘 생겼어요. 에이도 바르고 보고 있니, 아론? 요즘 내 인스타 좋아요 안 누르더라. 다시 빼달 라고 <laughs> <laughs> 마술사 입장 에서 리액션 이렇게 좋 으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로빈우드를 재현합니다. 오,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말라고 여기서도 자막이 나오죠. 자, 돌면서 이제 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우선 사가 맞췄어요. 4가 맞췄고요. 4가 맞췄고요. 4가 맞췄고요. 4가 맞췄고요. 4가 맞췄고요. 4가 맞췄고 자, 이번에는, 어, 마술인 듯 마술 아닌 듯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셔야 생각됩니다. 어떤 분들이 이거 차력 아니야? 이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차력도 마술의 일부예요. 사실 이런 차력은 우리 마술사들이 이런 걸 어떻게 하는지 는 알아도 섣불리 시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다친 경우도 굉장히 많고 위험해서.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 거는 그런 마술을 선보이는 어, 마술사이기도 합니다 잘못 보실 수도 있어요 자신있게 얘기하죠 Right, we're so, show you. Before we do so, Amberlynn is going to go out into the crowd here. She's going to be careful. She's got a pair of scissors in her hand. She doesn't want to run with them. She's bringing them over to Howie, actually. Uh, Howie, if you could do me a favor and take a look at those scissors, make sure they open and close. Make sure they're a regular pair of scissors, bang them on the table. Make sure they're made of metal. Feel the metal part. Make sure it's real. It's real. Hand them back to Amber Wow. Uh, Amberlin is going to bring them back. That's just we wanted you to. 네. 가위를 확인했어요. 이게 가위왜 확인하냐? 여러분 다시 말씀 약간 약혐이 있다. 네. Uh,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이제부터. 아. 절대 집에서 따라 하지마 안됩니다. 다시 말해 말씀드리면 여기 자막에도 계속 나오지만 <laughs> <laughs> 예, 나도 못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는 했지만 가위를 넣는 거는 좀 어우, 야, 못 보겠어. 어우, 야, 나도 못 보겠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Tense with this meat hook, I can tell by the look on some of your faces, you're already thinking, where is he gonna stick that? Like, Ladies and gentlemen, it? we call it the human wheat Howie, did you want to take a look at that? Make sure do want, want to see it. <laughs> Ladies and gentlemen, this meat hook is 15 inches long, it's three-eighths of an inch thick, it's solid steel. Sharpened on one end with a handle on the other side. This is gonna get a little bit weird, <laughs> a little bit sick. <laughs> Ladies and gentlemen, <laughs> let's take it up a notch. No! 아, 저기, 어우, 야, 안 돼! 나, 나 나는 이거 못하겠어, 이 맘으로 진짜로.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분들은 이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와, 저도 마술을 이제 많이 보고 경험하고 봤지만, 진짜 영상인데도 <laughs> 고개 돌린 거는 이 마술사들 처음이에요. 진짜! 난 아예 못하겠어요. 어쨌든간에 이렇게 인간의 신체를 이용한 마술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기상천외한 위험한 마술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신기함과 위험함의 그 동시에 그 감정을 불러 일으켜서 사람들을 더 환호하게 하고 자극시키는 그런 마술을 사람들에게 보여준 마술사들을 제가 여러분께 선보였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해주시고요, 여러분. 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